보통 국내 시합을 뛰었다 보니까 국내 시합 때는 이제 차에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되는데 팩으로 돼 있는 게 먹기 편하거든요. 그래서 뭐 다들 아, 드시겠지만 글리펌프, 그 다음에 아르기닌. 어, 저는 보통 펌핑하기 전에 이거 네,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타고요. 이제 아르기닌은 그냥 한 개 정도 타는 편이고, 원래 부스터를 들고 오려고 했는데 이제 부스터 들고 오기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팩으로 포장되어 있는 거를, 네, 이런 거 항상 구비해 놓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삼대오백도 대한민국 보충제 넘버원 회사이기 때문에 어, 해외 시, 해외 시합 뛰는 이제 선수들이나, 꼭 선수들이라고 해서 이걸 먹는 건 아니더라고요. 제가 그 매니아층 분들이나 일반인 분들이 어, 원정 헬스라고 하죠. 일일권 내고 헬스 하시는 것들을 봤는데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으면 먹기도 편하고 사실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가격적으로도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삼대오백 이제 임직원분들이 어, 제 영상을 보신다면 어, 한 팩으로 되어 있는 어, 이런 부스터 만들어 주시면 정말 어, 간편하고 편리할 것 같고 잘 팔릴 것 같습니다.